这里有玫
날아다니면서 총 쏘는 게임.
它的颜 色很危险，我不喜欢。
이런 그지 같은? 와, 이 구수한 똥내. 와, 진짜 <laughs> 개 같다. 와, 겁나 개 같은데, 진짜? 아, 너무 개 같은데? 어, 개 같은데? 아, 그 눈알 생각나. 아, 이거 근데 재밌을 것, <laughs> 재밌을 것 같은데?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画里的世界很美，希望你们喜欢。
<laughs> 압도적으로 긍정적인, 재밌을 것 같은데? 잠깐만. 똥게임 감정사라뇨. 여러분들도 재밌어 보인다고 했잖아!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!
好高！
둘 다 못합니다. 공포게임은 애초에 별로 안 하려고 하고, 음, 놀라는 거에 너무 내성이 없어서 제가.
知识介 绍，画里的世界很美，希望你们喜欢。
그러니까 분위기가 무서운 거? 오케이야. 근데 놀라는 거에 너무 내성이 없어서 그거 하면은 어, 한 번씩 숨 못 쉴 수도 있어가지고 그건 좀 조금씩 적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.
洗净你心间的
근데 한 번씩 적응 조금씩 하다 보면은 되지 않을까? 그래도 이제 애들이랑 막 같이 딴 거 하고 딴 거 하다가 이제 어?
画笔臣服于我。
이 정도면은 이제 할 수 있겠는데? 하면은 할 수 있겠지, 그때. 음. 언젠가는 그래도 공게임 하지 않을까 생각.
그러면 많은
음. 괜찮아요. 하다 보면은 적응하겠지. 모르겠네. 지금 당장은 막 엄청 무섭거나 막 엄청 그런 건 못하고 하다 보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아.
谢谢颜料，要心 怀感激的 收下哦。
아니, 주변에 한 명이라도 나랑 같이 하는 애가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. 한 명이라도 나랑 같이 하는 친구가 있으면. 음. 히나? 히나랑 하면 할 수 있을 듯. 왜냐면 이게 저보다 더 호들갑 떠는 애가 있으면 좀 그거 알죠?
누가 버리고 버려지는 포지션일까?
<laughs> 내 주변에 나보다 더 호들갑을 떠는 애가 있으면 갑자기 안 무서워진다? 나 내가 지금 제일 무서운 상황.